금과 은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인데 동은 전통적으로 경기 확장 국면에서 수요가 붙는 산업 원자재입니다. 그런데 2025년 12월 현재 금이 온스당 약 4,300달러대, 은이 60달러대, 구리가 파운드당 5달러대 중후반까지 올라오며 세 자산이 동시에 강세를 보이는 트리플 랠리가 관측됩니다. 이 조합이 이례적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안전자산 랠리는 보통 경기 둔화, 리스크 회피와 결합하고 동 랠리는 경기 회복 산업, 생산 확대와 결합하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시장은 침체냐 회복이냐 같은 단선적 서사가 아니라 위험과 수요가 동시에 커지는 복합 국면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투자자 관점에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달러 금속 가격보다 원화 환산 가격입니다. 같은 국제 금값이라도 원 달러 환율이 높으면 국내 체감 금값은 더 비싸게 보이고, 반대로 환율이 내려오면 국제 가격이 강해도 원화 금값의 상승 체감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10월 중 원 달러가 1,470원대에 형성되면서 국내 고시 기준 금 가격도 20만 원대 중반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해도 되나라는 질문은 금은동 각각의 방향성보다 세 금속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만든 공통 분모, 달러 흐름, 실질 금리 기대, 공급 병목, 그리고 전력 수요를 먼저 점검해야 답이 나옵니다. 이번 트리플 랠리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금은 리스크 프리미엄과 통화 프리미엄을 먹고, 은은 여기에 산업 수요가 덧붙고, 동은 전력, AI, 인프라 투자와 공급 제약이 가격을 밀어올린다입니다. 금은 이미 신고점 구간에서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고, 은은 금 대비 저평가 인식이 투자 수요를 자극하면서 산업 수요와 결합해 탄력이 붙는 구간입니다. 동은 더 직접적으로 전력망 증설과 데이터 센터, 신재생 인프라 투자 기대가 가격에 반영되는데, 최근 몇 년간 광산 공급의 구조적 제약이 누적되면서 필요한 만큼 빨리 늘리지 못하는 공급, 이 시장의 핵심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상승은 단기 테마가 아니라 구조 요인의 조합이기 때문에 섣불리 한 방향 베팅을 하기보다는 다음 파트에서 다룰 은이 왜 금보다 더 민감하게 뛰는지, 그리고 동이 왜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도 강한지를 분리해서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파트 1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트리플 랠리는 강세 신호이면서 동시에 고점 변동성 신호입니다. 따라서 지금 들어가도 되나가 아니라 어떤 비중과 어떤 상품으로 환율 리스크까지 포함해 들어가나가 실전 질문입니다. 은 가격이 최근 1년 사이 두 자릿수 상승을 넘어 체감상 폭등으로 느껴지는 이유는 금과 달리 은이 안전자산 성격과 산업자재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이 사상 최고권에서 움직이자 개인 투자자와 일부 자금은 같은 귀금속인데 가격이 더 낮다는 인식으로 은으로 이동합니다. 실제로 금 선물이 4억 300달러 위에서 거래되는 가운데 은 선물은 12월 중 한때 온스당 65달러를 상회한 뒤 61달러대까지 되돌림이 나타나는 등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이 대체 수요는 단순 심리의 문제가 아니라 포트폴리오 구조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금 비중이 이미 높아진 투자자는 추가 매수에서 부담이 커지는데 은은 같은 귀금속 라인업에서 레버리지 성격을 제공하기 때문에 금의 강세를 믿지만 더 큰 탄력을 원한다는 자금이 쉽게 몰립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은의 강세는 안전자산 수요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은은 태양광, 전자부품, 각종 전력 전자 소재로 쓰이며 전력 인프라 확장과 맞물릴 때 수요가 구조적으로 커집니다. 동시에 공급은 금처럼 충분히 비축된 안전자산이 아니라 광산 정련선 물류에 의해 좌우되는 산업 공급망이기 때문에 충격에 취약합니다. 이런 구조 위에서 최근 기록적 고점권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면 가격이 급락해 보이지만 다시 수급이 타이트해지면 재차 급등하는 패턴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로이터도 은이 기록적 고점 부근에서 이익 실현으로 흔들릴 수 있음을 전하며 같은 날 금은 연준 경로 관측과 달러 움직임을 반영해 고점권에서 조정과 버팀을 동시에 보여줬습니다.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기에 환율이 추가 변수로 붙습니다. 예를 들어 국내 시세 공시를 보면 12월 13일 기준 국제 금 시세가 4.03872달러 온스 수준, 기준 환율이 1,476천 원달러 수준으로 제시되는 등 원화 환산의 체감이 커진 상태입니다. 같은 국제 은값이라도 원달러가 높은 구간에서는 원화 기준 매수 단가가 더 비싸게 찍히기 때문에 은 투자는 가격 방향뿐 아니라 변동성 관리가 핵심 과제가 됩니다. 여기서 실전 체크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은이 금 대비 강할 때는 대체 수요가 유입된 구간인 만큼 가격이 한 번 꺾일 때 조정폭이 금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둘째, 산업 수요가 받쳐주는 구간에서는 조정이 오히려 매수 기회로 인식되며 변동성이 커질수록 거래량이 늘고 스윙이 과격해집니다. 셋째, 국내 투자자는 환율이 역풍에서 순풍으로 바뀌는 순간 원화 기준 수익률이 빠르게 줄 수 있으니 단일 진입이 아니라 분할 rebalancing을 기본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은을 금의 대체제로만 보면 타이밍 싸움이 되지만 전력 친환경 다나의 디지털 인프라의 소재로 보면 사이클 관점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은의 강세가 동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즉 태양광 데이터 센터, 전력망의 공통분모가 수요를 어떤 속도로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상승폭이 내년 하반기부터 둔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까지 이어서 정리하겠습니다. 구리는 금, 은과 달리 경기 선행 지표로 불릴 만큼 산업 사이클에 민감하지만 2025년의 랠리는 단순한 경기 낙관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가격 자체가 그걸 증명합니다. 2025년 12월 12일 기준 구리 가격은 파운드당 약 5.18달러 수준까지 내려오며 하루 변동을 보였지만 한 달 기준으로는 상승 흐름을 유지했고 1년 기준으로도 큰 폭의 플러스 구간에 있습니다. 다른 지표로 보면 2025년 한 해 구리 가격은 약 35% 상승했고 톤당 12,000달러에 근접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즉, 단기 조정이 있어도 중기 추세가 강하게 유지되는 전형적인 구조적 강세장의 형태에 가깝습니다. 그 구조를 만드는 1차 동력은 전력 수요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확장, 반도체 서버, 인프라 증설, 전력망 투자, 그리고 전기화라는 테마가 동시에 구리 수요를 끌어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AI가 구리를 얼마나 쓰느냐. 같은 단편보다 AI가 촉발한 전력 인프라 증설이 결국 변압기 케이블, 배전설비 같은 구리 집약 산업을 연쇄적으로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구리 랠리는 경기 지표보다 전력 CAPEX 사이클과 더 강하게 결합합니다. 동시에 2차 동력은 공급의 경직성입니다. 구리는 신규 광산 투자에서 상업 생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존 광산의 품위 하락이 누적되면 같은 양의 구리를 얻기 위해 더 많은 암석을 캐야 하며 에너지 물류, 정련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실제로 학술 연구에서도 구리 광산의 평균 품위가 시간 경과에 따라 하락하면서 에너지 소비와 총물질 생산이 더 빨리 증가하는 구조가 확인됩니다. 이 구조적 제약이 있는 상태에서 사고, 파업, 허가, 지연 같은 이벤트가 발생하면 시장은 공급이 생각보다 더 늘기 어렵다는 프리미엄을 가격에 얹습니다.
그 결과 구리는 금, 은처럼 심리로만 움직이기보다 전력 수요와 공급 병목이 겹치는 구간에서 한 번 추세가 형성되면 쉽게 꺾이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다만 투자 전략은 냉정해야 합니다. 구리는 안전자산이 아니라 산업 원자재이기 때문에 글로벌 달러 유동성 환경과 실질 금리 변화, 그리고 중국 전면 미국 제조업 사이클에 따라 단기 변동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12월 구리 선물 가격은 일별로 5.355, 50달러대 범위에서 큰 폭으로 흔들리는 흐름이 관측됩니다. 따라서 구리 강세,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한국 투자자라면 환율까지 포함해 원화 기준 변동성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구리 랠리는 경기가 좋아서만이 아니라 전력 인프라가 필요해서 오르는 수요 쇼크 성격이 강하고 동시에 광산 품위 하락과 투자 허가 지연이 만드는 공급 경직이 프리미엄을 붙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구리의 구조적 강세가 은과 어떻게 같은 전력 수요축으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내년 하반기부터 상승폭이 둔화될 수 있다는 전망을 현실적인 포지셔닝으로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트리플 랠리의 공통 분모는 심리가 아니라 전력입니다. 금이 12월 중순 기준 온스당 4원 4달러 안팎에서 고점권을 형성하고 은이 60달러를 상회하며 구리가 파운드당 5.3달러대에서 높은 변동성 속 강세를 유지하는 배경에는 전 세계가 동시에 전기를 더 많이 쓰는 방향으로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AI는 서버가 늘어난다를 넘어 전력망이 새로 깔린다로 연결됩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데이터 센터 전력 소비가 2030년경 약 945TW 수준으로 2배 가까이 늘어날 수 있다고 보고 2024, 2030년 연평균 성장률을 약 15%로 제시합니다. 미국만 놓고 봐도 미 EIA는 2025년 전력 소비가 3,090억 kWh, 2026년 4인 유춘 70억 크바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했는데 그 배경으로 데이터 센터 수요와 전기화를 명시합니다. 이 전력 수요의 증가는 곧바로 동의 실수요를 자극합니다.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는 변압기, 스위치기어, 배전반, 케이블, 접지 측탄 앞에 설비가 따라붙고 이 모든 구간에서 구리가 대량 투입됩니다.
여기에 전기차와 충전 인프라, 신재생 연계까지 겹치면 수요는 경기 사이클을 넘어 구조적으로 쌓입니다. 로이터는 전력망 확장 자체가 새로운 구리 수요를 만들고 있으며 EV 관련 구리 수요가 2025년 135만 톤에서 2030년 220만 톤으로 늘 수 있다는 전망을 함께 전했습니다. 반대로 공급은 광산 개발 리드타임이 길고 품위 저하가 누적돼 즉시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수요가 조금만 예상치를 상회해도 가격은 빠르게 프리미엄을 얹습니다. 은은 이 전력축에서 태양광이라는 다른 문으로 연결됩니다. 은은 태양광 셀의 전극 소재로 오랫동안 핵심 역할을 해왔고 2024년 태양광 부문 은 소비가 약 1억 3천만 온스 수준이라는 업계 보고도 나옵니다. 다만 가격이 오를수록 기업들은 은 사용량을 줄이는 thrifting과 대체 소재 적용을 가속하기 때문에 은은 수요 증가와 단위 사용량 감소가 동시에 진행되는 독특한 시장이 됩니다. 즉, 태양광 설치량이 늘어도 은 수요가 직선으로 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 2026년, 27년 이후의 변수가 됩니다. 그럼에도 당장의 시장에서는 투자 수요와 산업 수요가 겹치면서 공급 부족 내러티브가 더 강하게 작동하고 그래서 은은 금보다 움직임이 과격해집니다. 여기서 금의 역할은 다릅니다. 금은 전력 인프라의 소재라기보다 이런 구조 변화가 만들어내는 불확실성과 통화 가치의 변화를 가격에 반영하는 거울에 가깝습니다. 결과적으로 전력 수요라는 실물 축이동과 은을 밀고 금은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흡수하면서 세 금속이 같은 방향으로 묶이는 장이 만들어집니다. 다만 고점권의 공통 경고도 같습니다. 구조적 수요가 있다고 걱정받았다 해도 가격이 역사적 고점에 올라온 구간에서는 작은 정책 신호나 수급 이벤트만으로도 급등락이 반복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전력축 강세가 이어지더라도 내년 하반기부터 상승폭이 둔화될 수 있다는 전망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한국 투자자 기준으로 환율을 포함한 비중 진입, rebalancing 전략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금, 은, 동 트리플 랠리를 바라볼 때 시장이 가장 자주 던지는 질문은 이 상승이 언제 끝나느냐입니다. 그러나 전문가 관점에서 더 정확한 질문은 상승이 끝나는가 아니면 상승 속도가 바뀌는가입니다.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후재에 가깝습니다. 즉, 구조적 수요와 공급 제약이 만든 중장기 상승 추세는 유지되되 2026년 하반기로 갈수록 상승의 기울기가 완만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해석입니다. 그 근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통화 환경입니다. 미국 연준은 2025년 말 기준 정책금리를 4%대 중후반에서 유지하고 있지만 시장은 2026년을 향해 점진적 완화 경로를 이미 상당 부분 가격에 반영했습니다. 금은 실질금리 기대가 정점에 가까워질수록 추가 상승 여력이 줄어드는 자산입니다. 실제로 금 가격은 4,300달러 부근에서 강한 매도 매수 공방이 반복되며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꺾였다기보다는 새로운 재료 없이는 더 빠르게 오르기 어렵다는 신호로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둘째, 산업 수요의 가시성입니다. 구리와 은을 밀어올린 전력, 인프라, AI 태양광 수요는 실체가 분명하지만 2026년 하반기부터는 기저효과가 작동합니다. 이미 발표된 데이터 센터 투자 계획과 전력망 증설 프로젝트 상당수가 2025에서 2026년에 집중돼 있고 그 이후 구간에서는 신규 프로젝트의 속도가 다소 둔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수요가 줄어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증가율이 낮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증가율의 변화에 먼저 반응합니다. 셋째, 공급 측면의 조정 가능성입니다. 구리와 은 모두 공급이 단기간에 급증하기는 어렵지만 가격이 고점권에 오래 머물수록 광산 증설, 재활용, 대체 소재 투자가 점진적으로 늘어납니다. 특히 은은 태양광 산업에서 사용량 절감 기술이 빠르게 적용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는 수요 증가와 단위 사용량 감소가 동시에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급락의 신호라기보다 가격 상단을 제한하는 요인입니다. 그렇다면 한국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 번째 원칙은 비중 관리입니다. 금은저동 모두 역사적 고점권에 위치한 만큼 단일 자산에 과도하게 쏠린 포지션은 리스크가 큽니다. 금은 포트폴리오 안정성 자산으로, 은과 구리에는 성장 변동성 자산으로 역할을 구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는 환율 감안 전략입니다. 한국 투자자의 실현 수익률은 국제 가격보다 원달러 환율에 크게 좌우됩니다. 현재처럼 환율이 높은 구간에서는 가격 상승의 상당 부분이 이미 원화 기준에 반영돼 있습니다.
향후 원화 강세가 나타날 경우 국제 가격이 횡보해도 원화 기준 수익률은 빠르게 훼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시 매수보다는 분할 진입, 정기 rebalancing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상품 선택입니다. 현물, ETF 선물은 각각 성격이 다릅니다. 변동성이 커질수록 레버리지 상품이나 단기 선물은 손익 진폭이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장기 관점에서는 비용 구조와 환헤지 여부를 명확히 이해한 ETF가 상대적으로 관리가 용이합니다. 특히 금과 은은 환헤지형과 비헤지형의 성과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으므로 환율 전망과 함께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기대치 조정입니다. 트리플 랠리는 여전히 유효한 구조 위에 있지만 앞으로의 시장은 급등을 쫓는 장이 아니라 변동성을 관리하며 수익을 쌓는 장에 가깝습니다. 금은, 동 모두 단기 급락 가능성을 내포한 상태에서 중장기 수요라는 바닥을 공유합니다. 이 말은 공포가 올 때 기회가 생기되 욕심을 부릴수록 변동성에 휘둘릴 가능성도 커진다는 뜻입니다. 정리하면 내년 하반기를 향한 핵심 키워드는 붕괴가 아니라 완만화입니다. 상승은 이어질 수 있지만 속도는 느려지고 그 과정에서 가격은 더 자주 흔들릴 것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은 방향 예측이 아니라 비중, 환율, 변동성에 대한 관리 능력입니다. 이것이 트리플 랠리 이후 국면에서 한국 투자자가 가져야 할 현실적인 해답입니다.